저희 구독자님이 조립만 의뢰를 하신 거예요. 케이스는 딥쿨의 CH260 화이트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앞에서 보면 작지만 옆에서 보면은 이 폭은 일반적인 케이스보다 다소 좀 길게 느껴지는, 여기가 이쪽이 짧다 보니까 왠지 길게 느껴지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케이스는 일반적인 케이스에 비해서 키는 훨씬 작고 대신 폭은 깁니다. 폭은 보시면 이렇게 이 정도 차이가 나죠. 키를 좀 낮게 이렇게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서 선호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케이스가 키가 얼마나 작은지 알 수가 있으시죠? 쿨러가 없이 나온 케이스라 가지고 별도로 쿨러를 앞쪽에 전면에 2개, 상단에 3개를 장착을 하고 후면까지 이렇게 장착을 해서 쿨링을 현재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소음도 이렇게 크지는 않네요. 기본적인 CPU 쿨러는 AK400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CPU가 현재 9600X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클래식 골드 750W입니다. 화이트 제품으로 물론 똑같이 해놨고 에센코어의 클레브 제품으로 화이트 RGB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엠텍 제품의 5060Ti 3팬 제품이 현재 들어가 있고요. 살짝 약간 처지는 느낌이 있는데 사용하시는데 뭐 크게 문제는 없겠다. 기가바이트의 B850M 오로스 엘리트 화이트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 정도면은 이 정도의 처짐으로는 버티지 않겠냐. 전면, 상단, 후면, 뭐 하단까지 구멍이 송송 뚫려 있기 때문에 쿨링에는 크게 지장이 없다. 파워 쪽 뒷면도 다 보시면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쿨링에 크게 문제가 없고, 다만 이제 아주 고사양을 쓰시기에는 맞지 않겠다.